안녕하세요, 수원오빠입니다. 오늘 아침 일찍 출근을 좀 했습니다. 1시간 정도 일찍 나왔는데 아침마다 커피를 마셔요. 날도 춥고 해서 요즘엔 뜨거운 커피를 마시는데 저는 이 집 커피가 제일 맛있더라고요. 편의점 커피지만 커피 전문점 못지않은 그런 맛을 자랑합니다. 한번 들어가서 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커피가 너무 맛있으니까 커피 전문점 가서 사 먹는 게 돈 아까워. 네. 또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인데요. 가격은 1,200원입니다. 웬만한 커피 전문점 가면 4,500원에서 5,000원 이상 하는 커피들이 많은데 뭐 그렇다고 해서 커피가 맛이 없는 것도 아니고 위생 상태가 일단 뛰어납니다. 노부부 두 분이 운영을 하시는데 굉장히 깨끗하고 기계를 매일매일 청소를 하시는 것 같아요. 먼지가 쌓여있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니까 한번 들려보십시오.